현장을 밟아주어야 아이들을 망가뜨리는 거대 세력이 못 들어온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정시는 저희가 여기 근처에 향기라는
음, 목사님 대표님한테 검토 받고요. 허락하시면 하고 안 된다 그러면 안 오시고.
정시 준비했으니까.
예. 네.
네, 대전 동구 출신 장철민입니다.
네.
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장관님, 그 뭐 여성가족부에 누가 북한과 연결돼 있다. 뭐 모든 돈이 좌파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가 따와야 한다.
아, 네. 네.
뭐 그래서 만든 단체다. 양성평등 기본법 체계 안에 들어가서 직접 그들의 예산을 따와야 한다. 기도하는 사람들이 현장을 밟아주어야 아이들을 망가뜨리는 거대 세력이 못 들어온다.
네.
이런 발언들이 이게 그 넥스트클럽 성품 성교육 강사 양성과정이라는 강의에서 나온 말들이에요.
네.
여가부 이제 뭐 성평등가족부로 바뀌었지만 북한이랑 연결돼 있는 분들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런 정말로 그냥 현실 왜곡을 넘어서 거의 제정신이 아닌 수준의 이야기들을 지금 성, 성교육 강사 양성 과정이라는 방식으로 하고 있는 건데, 이 정도 수준의 단체에 대해서 사실 어떻게 보면 정확한 행정조치를 못한다는 것은 저는 굉장히 큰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네.
그 뭐 또 다른 사례에서 청소년 성문화센터라는 곳도 이 넥스트클럽 관련된 곳이었는데, 교과서에 들어온 미혹하는 논리에 대한 성경적 대응, 성경적인 성교육의 방향과 흐름 같은 내용의 행사를 기획했었어요.
네. 네.
혹시 이런 행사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어, 저는 지금 확인했습니다, 위- 위원님.
그 성평등 가족부하고 대전시 지원금으로 운영되는 대전 청소년 성문화센터와 관련된 행사였는데, 이게 문제가 되니까 취소했다라고 보고는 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실제 취소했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네, 네.
예, 이게 실제로 진행했는지 취소했는데까지는 확인이 되진 않지만, 정말 이렇게 물론 이제 저희가 사회복지 법인들 꼭 뭐 우리 성교육 관련된 법인들 아니더라도 종교적인 베이스를 가지고 어떤 그 사회에 좀 따뜻한 뭔가 활동들을 하시는 분들은 있어요.
네.
뭐 그 굉장히 권장할 만한 일이고 굉장히 훌륭하죠.
네.
하지만 이런 방식으로 일종의 우리의 성교육의 종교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뭔가 성전을 치르는 것 같은 느낌의 이런 방식의 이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냥 뭐 사실 아까 장관님 말씀하시는 걸로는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미루시는 것 같은, 뭔가 적극적인 조치가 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답변을 주셔서 제가 조금 어, 당혹스럽긴 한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어떤 일까지 또 있었냐면요. 이 넥스트클럽이 수탁받은 대덕, 대전 대덕일입니다. 대덕구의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서 이제 아예 근무 시간 중에 예배 드려요.
예, 센터장, 직원들, 넥스트클럽의 다른 수탁기관장들로 다 참석을 시키고요.
네.
그리고 이, 이 지금 영상이 있나요?
음. 네. 네.
네, 그 비티 자료에 잠깐 나온 것 같은데, 이게 뭐, 네,
네. 먼저 이 정심은 저희가 여기 근처에 향기관이라고 있어요.
음, 목사님 대표님한테 검토 받고요.
여기 정식 준비했으니까 아, 오신
허락하시면 하고 안 된다 그러면 안 올리고.
예, 요청 와서 예, 허가를 했습니다.
분들 다 예약을 했어요. 다 예약했으니까 한 분 빠지, 한
예.
어, 그럼 안 올려야겠네.
분이라도 빠지시면 에,
네. 그러니까 이것을 주최하는 요 넥스트클럽과 요 센터조차 당연히 지자체 위탁받은 기관에서 다 뭐 센터장들 불러갖고 예배 드리는 게 말도 안 되는 걸 본인들이 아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영상 웬만하면 안 찍었으면 좋겠다, 어디 올리지 마시라, 뭐 자기들끼리도 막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강행을 하는 거죠.
네.
저는 사실 이게, <laughs> 이게 약간 거의 뭐 온갖 방향에서 정말 이게 말도 안 되는 일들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이런 일도 있었었어요.
네. 네.
그 혹시 넥스트클럽이 여성가족부, 그러니까 교육 전문기관인지 혹시 아십니까, 장관님? 이천, 여기 이 홍보 자료, 홍보 영상 뭐 이런 데 보니까 이천십팔 년 여성가족부 전문교육기관으로 선정.
네. 저는 아니요. 그런 사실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뭐 교육부 인가 전문 교육 전문기관 뭐 이런 것들을 버젓이 영상 뭐 등등 홍보 자료로 막 쓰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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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과거 여성가족부 뭐 이름 바뀌기 전에도 교육 전문기관이라는 인가 제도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은 완전한 이 허위를 가지고 이 홍보를 했었던 거고, 이게 사실 그 이후로 어떤 식으로까지 이제 지역에서는 더 막 확장되냐면, 그냥 뭐 청소년 문화센터, 뭐 그러니까 청소년 성문화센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이런 이 성평등 가족부 사업뿐만 아니라 지금 무슨 고용노동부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이나 이런 데까지도 막 이제 그 문어발식으로 확정하고, 심지어 지자체인 저희 대전 동구청 관련된 사업 같은 경우에는 무슨 내고장 동구 지역체험 연수 같은 것도 이 수의계약으로 받고, 마을교육 활동가 양성 과정, 뭐 마을교육 활동가 역량 강화 과정, 뭐 무슨 행복 바람학교 등등등등 온갖 행사, 교육, 뭐 이 마을 공동체 사업 이런 데 전반적으로 사실 막 이렇게 확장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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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뿐만 아니라 혹시 그 얘기는 또 들어보셨어요? 와, 이 배우자, 가족, 뭐 직원 여기들 동원해서 또 온갖 관련돼 다 지금 수탁하고 막 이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사회적 기업진흥원에 공문 보내고 하셨다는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이 정도까지
네. 네.
어떻게 보면 그 의도도 그 내용도 그리고 일을 해나가는 형식도 정말로 정말로 이게 위법함을 넘어서 이런 수준까지 나아가고 있는 단체에 대해서 정말 확실한 조치를 취하지 못한다는 것은 사실 성평등가족부와 저희 대한민국 전체 행정 시스템을 거의 기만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정말로 뭐 지난번에 인사청문회 때도 말씀을 드렸겠지만 이 성교육 내용과 관련돼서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집행되는 형식에 대해서도 그렇고 성평등가족부가 넥스트클럽에 대한 확실한 조치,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행정체계 전반에 대해서 조금 더 제대로 리더십을 보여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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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원님, 그 이번 국감을 통해서 더 구체적인 부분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제가 지난 국 청문회 때 제가 좀 더 적극적인 조사를 하겠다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취임 이후에 제가 이 부분을 더 적극적으로 챙기지 못했던 점 사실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어, 사실관계 확인을 더 하고 말씀 주셨던 이런 영상과 모든 부분을 살펴보고 이 사업에 문제점이 있다면 저희가 반드시 확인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련 내용도 의원실에 드리겠습니다.
전, 네, 정리하시죠.
네.
예. 예, 예.